오늘 알아보실 토큰 코박 토큰입니다. 사백팔십육 원, 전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. 오늘 고가는 오백십삼 원, 저가는 사백팔십일 원, 거래량과 거래대금 양호합니다. 지금 어제도 한번 큰 상승 나왔었고요. 하지만 이제 물렸던 사람들의 이제 매도가 진행되면서 힘을 잃었습니다. 하지만 오늘도 한번 슈팅 나왔죠. 어제 놓쳤던 사람들이 다시 한번 매도를 진행하면서 시장은 크게 더 올라가지 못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. 하지만 이렇게 이틀 연속 큰 슈팅이 일어났다라는 거는 이제 곧 자리를 잡고 안정세를 찾고 쭉 치고 올라갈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고요. 코박 토큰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자주자주 활용하는 코인입니다. 왜냐하면 거래대금이 굉장히 적고 그 다음에 비인기 종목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몸집을 키우기 위해 장난치기 딱 좋은 코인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잡아드리는 진입 가격 활용하시면서 지금 잡아보시면 여러분들 활용하실 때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이런 비인기 종목들이 한 번에 뜨기 시작할 때는 걷잡을 수 없게 띱니다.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은 여기서 엄청난 수익 얻어갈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. 메이저는 메이저대로 따로 가져가시고 이렇게 비인기 종목들은 계속 계속 팔고 사고 팔고 사고를 계속 계속 해드리면서 해주시면서 수익 더 극대화시킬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저와 함께 요렇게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하루에도 여섯 개 이상 단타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의 단타 코인은 지금 요겁니다. 애니메 코인, 지금 애니메 코인 잘 가고 있죠. 지금 십이 점 삼 원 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. 저는 요거를 며칠 전부터 급등 코인으로 잡아드리고 계속 계속 큰 수익 찾아가고 있고요. 지금 두 번째로 제가 단타로 지금 추천드린 거는 아반티스입니다. 지금 사백십이 원 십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요렇게 제가 잡아드리고 있고, 지금 여기 있는 코인들 지금 다 제가 오늘 아침에 추천드린 코인들 다 상승하고 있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방송 보고 쫓아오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리고 있는 공유방 꼭 활용하시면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예약해 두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예약을 왜 추천드리냐면요, 여러분들 저처럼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계실 수 있어요? 없죠. 본업이 있으시니까요. 그리고 제가 공유방에 글 남겨드린다고 발빠르게 바로 액션하실 수 있어요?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약을 추천드리는 거고요. 예약이 좀 더 여러분들에게 안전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요거 활용하시면서 큰돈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여러분의 조력자가 되고 싶습니다. 이십사 시간 대응 전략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고 있고요. 인생 역전 타이밍 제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, 매도, 타점, 타이밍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안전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국내 지표 한번 체크해 보시면요. 공포와 탐욕지수 사십삼으로 중립 수준입니다. 거래대금은 일 점 삼 조로 전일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빠지고 있고요. 차근차근 올리고 있습니다. 즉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 육십삼 점 칠 퍼센트, 알트코인 시즌 지수 팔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고요. 하락은 육십사 개, 상승은 백삼십팔 개입니다. 상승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시장은 발빠르게 지금 회복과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잡아드리는 진입가와 매수, 매도 타점 타이밍 활용하시면서 진입하셔야만 큰 돈 벌어가실 수 있고요. 여러분들 집도 바꾸고 차도 바꿀 수 있는 수익 가져갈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가 활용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밈코인들은 거의 다 상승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제가 잡아드리는 코인들 다 허투루 듣지 마시고 저와 함께 진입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요거는 제 계좌고요. 코박토큰 저는 사 점 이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. 애니메코인 지금 오십 퍼센트 넘게 먹고 있어요. 지금 수익률 장난 아닙니다. 요런 게 급등의 재미이다, 급등의 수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뭐 다른 코인들 저 다 수익 중입니다. 제 총 자산은요, 요 정도 모았어요. 지금 저도 예전에는 진짜 백만 원도 없어서 빌빌거릴 때도 있었고요. 깡통도 여러 번 찼습니다. 제가 혼자였기에 망정이지 제가 혼자가 아니었으면 굉장히 큰 힘든 나날이었을 텐데 저는 혼자였기 때문에 가능하고 잘 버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, 저도 이름이 예뻐서 사고 아무것도 모를 때요, 뭐 남들의 잘못된 정보로 그런 걸로만 매수하다 보니까 이렇게 깡통 차고 백만 원도 없이 한강을 자주 갔습니다. 진짜 여러 번 안 좋은 생각도 했었고, 하지만 제 구원자 이제 해외에 있는 크루원들 만나면서 해외 실시간 정보와 세력들의 정보 제가 받아오면서 제가 요 정도 자산 모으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도 제가 필터 하나 없이 공유방 통해서 이런 정보들 다 하나하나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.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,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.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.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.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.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. 저와 함께 매일매일 단타 치시면서 큰 수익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손해보신 분들은 지금 빨리 들어오셔서 요걸로, 어, 회복 자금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. 지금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이니까요. 뭐 창피하실 일도 아니고 쪽팔릴 일도 아닙니다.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, 제 방법, 그리고 제 정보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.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코박토큰 지금 십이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지금 시월과 십일월보다 더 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하지만 V자 반등을 꺾으면서 이제 큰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고요. 지금 일월이 저는 엄청난 불장이 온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일월의 불장의 이유는요, 지금 암호화폐 법안이 지금 연기가 됐어요. 일월로. 일월에 분명히 상장이 될 겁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가격은 엄청나게 상승하면서 불장이 올 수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 아무한테나 받을 수 없습니다. 세력의 정보 어디서 받아보실 수 있어요? 저 같은 사람들한테만, 제가 여러분들의 조력자니까요. 조력자 역할 단단히 하고 있으니까요. 조력자한테 세력들의 정보 받아보시면서 큰 돈 벌어가시면서 집도 바꾸고 차도 바꿀 수 있는 수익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여러분들도 요 정도 자산 모아가실 수 있습니다. 노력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노력은 공유방만 들어오시면 됩니다. 공유방 제가 들어오시는 방법 아주 쉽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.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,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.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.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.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 후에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얼른 들어오셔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큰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, 제 방법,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저와 함께 큰 수익 그리고 큰 부자로 가는 지름길 빨리 올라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